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십일 절에 보면 배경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 배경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이 되었다는 배경이죠. 느헤미야는 이 페르시아의 왕 아닥사스다로부터 유대 총독으로 파견받았습니다. 유대를 다스리고 또 유대의 무너진 것들을 다시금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느헤미야가 온다는 소식은 유대와 유대 주변 지역 사람들에게 파다하게 퍼졌습니다. 이 장 십 절에 보면 사람들의 반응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느헤미야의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주변 지역에 터잡고 살아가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그들은 고민합니다. 이스라엘을 흥왕하게 하는 사람이 온다는 소식이 그리 달갑지 않은 겁니다. 이스라엘이 번성하게 되면 자신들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좌지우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약하기만 한 이스라엘은 상대하기 쉬운데 그들이 강성해지면, 그들이 부강해지면, 그들의 뼈에 근육이 붙으면 더 이상 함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근심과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느헤미야의 귀향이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크죠. 느헤미야가 와서 어떻게 유다를 회복시킬 것인가? 느헤미야가 와서 어떻게 이 이스라엘을 지도해 나가고 이끌어 나갈 것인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느헤미야를 바라봅니다. 우리도 궁금합니다. 유다 총독으로 보냄받은 이 느헤미야는 어떻게 유대를 회복시키려 하는가? 우리는 이 질문을 갖고 말씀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오기 전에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동생으로부터 들었습니다. 동생으로부터 들은 소식은 처참했습니다. 성벽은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고 사람들은 곤경 가운데 처해 있다고 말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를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는, 회복하려는 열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떠났습니다. 이런 열망을 갖고 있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무엇일까 우리는 궁금합니다. 성경은 그가 예루살렘에서 했던 첫 공적인 사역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문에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느헤미야가 사흘간 쉰 다음에 여독을 풀고 예루살렘에 와서 처음으로 행한 공적인 임무는 성벽 순찰입니다. 첫 업무가 성벽 순찰이라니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예루살렘을 회복하러 온 처참하고 곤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유대 사람들을 돌보러 온 느헤미야에게 우리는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성들을 찾아 나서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사람들의 소리를 들으러 그들의 집을 방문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의 상황이 어쩌한지 듣고 그들이 무엇 때문에 괴로워하는지 문제를 찾아내고 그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고민하고 연구해야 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시각으로 따지면 이것이 옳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지도자가 곤경과 피폐한 백성들을 찾아가지 아니하고 공공 건물이 얼마나 회, 회파되었는지, 공공 건물들이 얼마나 무너지고 얼마나 닳아 없어졌는지를 확인하러 돌아다닌다면 아마 여론으로부터 뭇매를 맞았을 겁니다. 이러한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고 원성을 들었을 겁니다. 아마도 신문 기사에 이렇게 실렸을지도 모릅니다. 건축에 미친 사람, 이런 타이틀로 그를 설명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씀은 느헤미야가 그 일을 했다고 말합니다. 곤경 가운데 있는 백성을 먼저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소리를 들으러 집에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밤에 측근들을 데리고 성벽과 성문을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건축광입니까? 건축에 미친 사람입니까? 성문을 바로 세우고 성벽을 쌓으면 유대가 회복되는 것이라고 확신했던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이는 건물에 집착하는 교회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마치 예배당만 그럴싸하게 지어놓고 하나님 나라가 세웠다고, 세워졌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멋진 건물을 지어놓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느헤미야를 단순한 건축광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건축에 미친 사람으로 우리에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느헤미야는 신중한 사람입니다. 십이 절 말씀은 느헤미야가 얼마나 신중했는지, 그가 무엇 때문에 이 건축을 하려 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을 회복하기 위해 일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헤미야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말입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그것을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이 진짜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인지 점검하고 싶었던 길입니다. 예루살렘을 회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이 진짜 맞는 것인지, 그 길이 진정 옳은 길인지, 그 길을 꼭 걸어가야만 하는지 확인하고 점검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가 돌아본 성벽은 전에 들은 이야기와 똑같았습니다. 성벽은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한 바퀴 돌아본 느헤미야는 결정을 합니다. 성벽을 지어야겠다. 성벽을 다시 세워야겠다. 저 무너진 불타버린 저 성문을 다시금 회복시켜야겠다. 그는 확신했습니다. 성벽을 짓는 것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먼저 이루어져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곤경에 처한 이스라엘을 세우기 위해서 그 시작이 성벽 세우는 일부터 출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궁금합니다. 도대체 성벽 세우는 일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무너진 성문을, 불타버린 성문을 다시 세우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이 이스라엘의 회복과 어떤 관계가 있는 것입니까?
일반적으로 볼 때 유다가 성벽을 쌓고 성문을 새롭게 세우는 일은 상당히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대는 페르시아의 지배 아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벽을 쌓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나라가, 백성들이 성벽을 쌓고 성문을 견고하게 일으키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분명합니다. 외부의 군대로부터 백성들을 지켜내기 위함입니다. 외세로부터 나라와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서 성벽을 쌓는 겁니다. 성문을 굳건히 세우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공격해오는 적들을 향하여 결사각오로 응전하겠다는 뜻입니다. 역대 이스라엘 왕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아니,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왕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결사항전하기 위해 성벽을 세웠고 성문을 튼튼하게 다졌던 겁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그 성벽을 쌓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이 그 성문을 세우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이 일은 페르시아로부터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페르시아의 군대가 당장이라도 출동할 수도 있습니다. 유다 사람들도 이를 알았습니다. 더군다나 느헤미야가 성벽 짓는다고 말하자 이를 비아냥거렸던 사람들이 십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지금 왕을 배반하려고 하느냐? 그렇습니다. 이들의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왕을 배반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왕의 군대를 막아서겠다는 결사응전으로 보일 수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지금 성벽을 쌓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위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지금 성벽을 쌓겠다라고 백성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를 위해서 왕의 조서까지도 받아왔다. 내가 이를 위해서 왕으로부터 허락까지 받아왔다. 그러니 나와 함께 이 성벽을 쌓아가자. 느헤미야는 지금 성벽 쌓기에, 성벽 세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처럼 집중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벽을 바라보는 느헤미야의 해석이 일반 사람들의 해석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성벽 건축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습니까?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가 성벽을 세우는 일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칠 절 말씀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한 곤경을 너희도 보고 있다. 봐라, 예루살렘이 황폐해졌다. 성문이 불탔다. 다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자. 그래서 수치를 당하지 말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의 결론은 마지막 말에 있습니다. 그 마지막 말은 무엇입니까? 성을 건축하여 수치를 당하지 말자는 겁니다. 성벽을 건축하고 성문을 바로 세우는 일이 수치의 문제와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세우지 못하고 불탄 성문을 방치한 채 살아가고 있는 상황을 이스라엘의 수치스러운 상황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이 수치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예루살렘은 불명예스러운 자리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수치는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수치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입니까? 수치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했을 때 그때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누군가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었는데 저 사람에게 이러한 것들을 기대했는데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할 때 우리는 수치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느헤미야는 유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사장들과 귀족들과 방백들과 일 맡은 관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으로서, 제사장으로서, 귀족과 방백과 일 맡은 자로서 너희는 기대를 지금 저버렸다는 겁니다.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반성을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성벽을, 성문을 이대로 방치하는 것은 유대인의 수치라는 겁니다. 성벽을 세우지 않는 것은 제사장 너희의 수치라는 겁니다. 불탄 성문은 귀족들의 부끄러움이라는 겁니다. 방백들답지 못하다는 겁니다. 일 맡은 관리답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 예루살렘을 그대로 방치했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수치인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성벽이 무너진 것이, 성문이 불타 없어진 것이 유대인들에게, 제사장들에게, 방백들에게, 귀족들에게, 관리들에게 수치인지 몰랐던 겁니다.
우리는 다윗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죠. 그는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한 가지 큰 죄를 범합니다. 밧세바와 간음을 행하게 된 거죠. 간음을 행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에 더해 간음을 덮으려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장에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라고 합니다. 집에 가서 너 아내와 같이 동침을 하라고 명합니다. 그의 간음죄를 숨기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아가 다윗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최후의 수단을 사용하죠. 우리아를 전쟁의 선봉에 세워서 돌에 맞아 죽게 합니다. 다윗은 수치를 몰랐습니다. 다윗은 이런 일을 행하면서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죄를 짓고 그 죄를 덮기 위해 더 악한 죄를 계획하고 실행했습니다. 그렇게 죄를 덮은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나단 선지자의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의 시작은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라는 말로 시작하면서 다윗의 죄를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나단을 통한 하나님의 책망의 시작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누구였는가로 출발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선대했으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는지를 이야기하면서 다윗의 책망을 시작하긴, 시작하는 것이죠. 그 전까지는 전혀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했던 다윗, 그 전까지는 전혀 수치를 몰랐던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였는지 말하는 이 나단의 책망을 듣고 꼬꾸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도대체 무엇이었는지, 그분이 나를 어떻게 선대했는지를 알게 되면서부터 다윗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부끄러움과 수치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였는지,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선대했는지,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은혜 베푸셨는지를 발견한 다윗은 죄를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것, 수치를 모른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 지도자들에게 말하고자 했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제사장이요, 너희가 귀족이요, 너희가 방백이요, 너희가 일 맡은 관리요 라고 명예스럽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상 너희는 불명예스러운 자다. 너희는 부끄러움을 모르는 자다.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성벽을 지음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회복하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유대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벽의 의미를, 성벽 짓는 의미를 이십 절에서 느헤미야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분명하게 찍어줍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성벽을 지으면서 이스라엘은 내가 누구인지 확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종의 신분임을 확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방해하는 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어떠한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가 없다. 이를 거꾸로 한번 해석해 보십시오. 이를 반대로 말하면 성벽을 건축하면서 건축에 참여하는 자들의 기업이 무엇인지, 건축에 참여하는 자들의 권리가 무엇인지, 그들이 기억되는 바가 도대체 무엇인지 확인시켜주겠다는 겁니다. 아니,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그 자리가 이를 확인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있어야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분명히 알아야 그 확신 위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해 나가는 사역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벽을 세우는 일은 차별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벽을 세워서 너는 나와 달라, 나는 너와 달라, 다름을 구분짓는 것, 그것이 성벽을 세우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벽을 세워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구별된 자리가 성벽 쌓기입니다. 구별된 마음과 구별된 상황이 성벽 짓기입니다. 이 기초가 흔들리면 아무리 좋은 것을 쌓아도 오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멋들어진 재료들이 있어도 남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이 잘못인지, 무엇이 부끄러운 일인지, 무엇이 수치스러운 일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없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수치를 모릅니다. 잘못을 해도 잘못을 모릅니다. 속된 말로 얼굴에 철판을 깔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보면 이 시대의 교회를 보게 됩니다. 오늘 한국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성적인 타락, 돈의 문제, 위법한 것들? 아니요. 그것보다 더 무서운 죄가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무서운 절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겁니다. 수치를 모른다는 겁니다. 잘못을 했지만 떳떳합니다. 잘못을 했지만 얼굴을 똑바로 들고 다닙니다. 잘못을 했지만 나는 교인이라고 말합니다. 잘못을 했지만 우리는 교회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핑계대기에 바쁩니다. 목소리를 크게 내서 그 상황을 유야무야 넘어가면 그대로 다 끝난 것으로 착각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우리는 부끄러움을 잃어버렸습니까? 왜 우리는 얼굴이 이렇게 뻔뻔해지고 말았습니까? 왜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교회가 우리 한국 교회의 대명사가 되어져 버렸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교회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교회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도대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선대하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고 우리를 얼마나 아꼈는지 우리는 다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다 망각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그러니 수치가 없습니다. 그러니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죄를 짓고도 죄 짓지 않은 사람인 양 뻔뻔하게 살아갑니다. 한국교회는 가진 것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남용합니다. 한국교회는 참으로 능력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용합니다. 한국교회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수많은 사람들이 시들어져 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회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으로 세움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벽을 지어야 합니다. 성문을 세워야 합니다. 차별을 위한 성문이 아닌 구별의 성벽을 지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도대체 내가 누구인지 확인하는 구별된 자리가 우리 앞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는 구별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분이 나를 어떻게 선대하셨는지, 그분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볼 수 있는 구별된 장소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위에다 교회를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위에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그 위에서만 무너진 교회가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너진 예루살렘, 회파된 예루살렘, 수치를 모르는 이스라엘, 부끄러움을 모르는 유다, 그들에게 구별된 성벽 짓기를 해나가면서 느헤미야는 가르쳐주고 싶은 겁니다. 아니, 하나님은 가르쳐주고 싶은 겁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너희는 나의 자녀다. 너희는 하나님의 소중한 백성들이다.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이 바로 이 구별됨입니다. 구별되는 성벽 짓기를 해나가십시오. 그리고 그 구별됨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은혜를 보고 누리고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부끄러움을 모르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만 우리는 부끄러움을 잊어버렸습니다. 주님, 우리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정체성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부끄러움 앞에 회개할 줄 알고 겸손할 줄 알아 무너진 교회를 세워내고 세상에 잃어버린 빛을 비추어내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 세상의 기쁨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